자, 우리 광복에서 6.25 전쟁까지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배운 내용 한번 점검한다는 생각으로 잠깐 멈춰놓고 풀어본 다음에 설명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 2번 풀어보셨죠? 자, 1번. 자, 밑줄 그은 위원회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곳 덕수궁 석조전에서는 자, 모스크바 3국 외상회에서 결정된 한반도의 임시민주정부 수립 문제를 협의하기 위한 위원회가 열렸다. 자, 이 덕수궁 석조전은 우리나라 궁 중에서 현대식 건물로 지어진 바로 건물이 되겠죠. 자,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 결정된 내용을 실천하기 위해서 열렸던 위원회. 딱 보면 뭐겠어요? 자, 누구와 누가 서로 하겠어요? 바로 미소 공동위원회를 뜻하는 것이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2번 요렇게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1번은 나중에 나오는 거니까 남북조절위원회는 조선건국준비위원회. 자, 요거는 뭐예요? 바로 여운형 선생님이 만들었던, 아이고, 여운형이죠. 여운형 선생님이 만들었던 우리나라의 광복 이후에 만들었던 그런 건국준비위원회를 말하는 거죠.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는 뭐예요? 친일파들을 처단하기 위한 바로 조사위원회였죠. 하지만 이승만과 그런 친일파 세력들의 반발로 인하여 결국 실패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2번 가야에 들어갈 사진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자, 50 총선거를 실시하고 가운데 가가 있고요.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활동이 있네요. 그럼 가에 들어가야 되는 유명한 우리나라 바로 뭘 만들어야 될까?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이 되겠죠. 바로 1948년 8월 15일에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다라는 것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베트남 전쟁 파병은 훨씬 후에 1970년대 이야기고요. 신탁통치 반대운동은 이 총선거 이전의 일이죠. 마찬가지로 미소공동위원회가 결국 열렸지만 협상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서 결국 남한만의 50 총선거가 실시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3번, 4번도 풀어보신 후에 선생님 설명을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탐구활동 계획서. 자, 백범 김구 선생님의 독립운동과 광복 이후 활동. 자, 문헌조사 현장답사. 자, 한인애국단이라고 하는 조직을 만들어서 일본의 그런 우리나라 침략에 앞장선 인물들을 암살하고, 그렇지? 시설을 파괴하는 이런 활동을 하셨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끄는 주석이 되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 하셨던 일이 바로 뭘까요? 바로 생각해보면 정답은 4번이겠죠. 남북 협상을 추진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왜? 바로 아까 봤던 것처럼 우리나라가 두 개로 쪼개질 것 같으니까 바로 김규식 선생님과 함께 가서 김규식 선생님과 함께 북한 지역으로 가서 김일성이를 만나가지고 남북 협상을 추진했지. 하지만 결과적으로 실패했다라는 것이죠. 자, 흥사단을 결성한 건 바로 안창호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이 미국에서 만든 민족운동 단체가 흥사단. 서전서숙은 이상설 등이 북간도 지역에서 만들었던 그런 교육기관이죠. 네. 그 다음에 한국통사는 박은식 선생님이 지은 역사책이죠. 그래서 한국통사, 일제 침략 과정을 담은 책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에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 이 조형물은 뭐뭐 때 희생된 주민들을 추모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란다. 가 당시 남한만의 단독 선거에 반대하는 무장대와 이를 진압하는 토벌대 간의 무력 충돌이 있었거든. 그 과정에서 정말 수많은 주민이 희생되었다. 그래서 2000년에 진상규명 등에 관한 특별법이 만들어졌다. 이게 바로 무슨 사건을 말하는 걸까요? 제주 바로 4.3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정답은 3번. 결국 남한만의 총선거에 반대한 제주도 일부 공산주의자들이 그런 무장 투쟁을 벌이는 일이 벌어졌고, 이걸 진압하는 토벌 과정에서 아무 죄가 없던, 그 다음에 뭐 이런 거에 관심이 없던 제주도민들도 공산주의자, 빨갱이 뭐 이런 걸로 치부되면서 굉장히 많은 수의 죄 없는 사람들이 희생당한 사건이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5번, 6번도 멈춰놓고 한번 보신 다음에 설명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풀어보셨죠? 자, 5번은 중급 문제라서 이제 좀 어렵네. 자, 가와 나 사이에 있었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보기에서 고른 거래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 언제 된다고 했어 아까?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이 벌어졌다. 그러면 언제입니까? 1950년 무슨 전쟁? 6.25 전쟁이지. 이 사이에 있었던 일은 무엇이냐? 자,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고 농지개혁법을 만들어서 농지개혁 실시했었죠. 금융실명제는 뭐냐면 통장이나 이런 걸 사용할 때, 돈 있는 통장이나 이런 걸 사용할 때 실명, 자기 이름을 사용해라 라는 거예요. 이거는 한참 후인 김영삼 정부 때 있었던 거니까 아니겠죠. 그 다음 반민족행위 처벌법 제정 역시 맞는 일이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개혁정책으로 농지개혁법을 만들어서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누어 주었다. 당연히 유상몰수, 유상분배이긴 했지만 어쨌든 그래서 농민들이 자기 소유의 토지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했죠. 반민족행위 처벌법을 만들었다. 그래서 일종의 반민특위라고 하는 친일파를 처벌하는 단체를 만들어서 친일파를 처벌하려고 했다. 하지만 결국 이승만 정권과 친일파, 경찰 이런 세력들의 반대로 결국 반민특위가 활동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친일파가 결국 제대로 처단되지 않았다라고 했죠. 그 다음 미소공동위원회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보다 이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죠. 6번 가전쟁 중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1950년에서 1953년에 싸웠으니까 바로 무슨 전쟁? 바로 6.25 전쟁을 의미하는 것이죠. 보세요. 얼마나 많은 민간인이 죽었습니까? 군인들만 죽는 게 아니야. 무려 65만 명. 어마어마한 사람의 숫자가 죽었죠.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 학생 수가 뭐 500명, 진짜 많아야 1000명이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이산가족은 결국 뭐예요? 전쟁이 끝나고 나서 가족이 북한 지역에 있거나 남한 지역에 있으면 서로 만날 수 없는 이런 가족들을 이산가족이라고 하죠. 이산가족이 약 1000만 명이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지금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인데 이 당시 뭐 남한 인구는 뭐 한 3천만 명이나 됐을까? 엄청난 숫자 이산가족이죠. 그 다음 전쟁부하, 부모님이 모두 죽고 자기들만 남겨진 아이가 약 10만 명이다. 이렇게 6.25 전쟁은 우리 민족에게 많은 피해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가전쟁 중 있었던 거 뭐예요? 바로 인천 상륙작전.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는 이전이니까 X. 애치선언도 전쟁 이전에 발표되어서 6.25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니까 X. 반민족행위 처벌법 역시 6.25 전쟁 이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X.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민주주의의 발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